공동 목욕탕이다.
따뜻한 물에 목욕하기 좋아요.
여인애들 단체 입장하고 나면 대형 자물쇠 등장. 입구 봉쇄 조치시키니 그 영문 한번 궁금하다.
남녀 공동으로 쓰는 목욕탕이기 때문에 열어놓으면은 남자분들이 이제 모르고 그냥 문 열고 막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예, 예.
이날은 금남의 문을 지키는 전담 파수꾼까지 특별 고용된다.
샤워 안 되나요?
오늘 여자들 하는 시간입니다.
이따 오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없으면 또 들어오지, 또 다 하면 두드려주고 열어줘야지. 그렇기 때문에 이 정해진 시간 안에는 어디 움직이질 못해요.
아, 나올 때는 빨리.
쪽방촌에서 가장 특별한 2시간이 지나가고 마침내 때 빼고 광내고 나오는 여인들. 지금 이 순간 행복지수는 최고다.
편해요. 날아갈 것 같아요.
기분이 좋으세요?
네, 잠 잘 올 것 같아, 밤에.
이른 새벽 쪽방촌의 하루는 해가 뜨기 전부터 시작된다. 매일 아침을 얼음장 같은 물로 맞는 것은 이곳 사람들에겐 늘상 있는 일.
따뜻한 물이 나와요?
아니, 찬물이.
찬물이에요? 네. 머리 안 시려우세요?
날마다 출근 도장을 찍는 샐러리맨도 아니지만 새벽 6시면 어김없이 출근 준비를 하는 동석 씨.
아, 지금 아침 하는 알바가 있어가지고요.
네, 일은 안 하시고 왜 아르바이트를?
아, 일이 지금 노가다를 나가도 없어요.
겨울철 일자리 한파에 요즘 그가 하고 있는 일은 동네 아주머니의 배려로 어렵게 구한 파트타임 아르바이트가 전부다.
이 동네에서 제일 착실하고 건실해요. 그래갖고 제가 좀 힘들고 좀 그래서 주민 삼촌한테 부탁을 했죠.
매일 아침 300줄의 김밥을 날라주고 그가 받는 일당은 5,000원. 똑같이 어려운 이웃이지만 아주머니의 배려가 그는 고맙다.
네, 고맙습니다. 가끔 기다리면서 팔아 주는 것도 있고, 빨리 오시면은 아주머니가 하시는데 늦게 오시면 제가 오는 사람들은 몇 개씩 드려요.
네, 네.
수고하세요.
일을 마친 후 동석 씨가 향하는 곳은 아내가 기다리고 있는 보금자리. 절망 끝에 찾아든 쪽방촌에서 만나 신혼살림을 차린 지 벌써 4년째. 아무것도 가진 것 없던 부부에게 세상이 허락해준 단 하나의 공간은 보기에도 허름한 쪽방이었다.
워낙 저기 기반도 힘들었고 서울이 집세가 워낙 비싸요. 비싸고 또 보증금 있는 뭐 한 200, 250 저기 장만한다는 게 뭐 하늘의 별 따기만큼 쉽지 않더라고. 또 생활하면서 한다는 게 또.
늘 비가 새서 응급조치 투성인 단칸방. 이들 부부에게 이곳은 더 이상 편안한 안식처가 아니다.
집주인한테도 얘기하면 그거 어차피 철거 들어올 저기여갖고 고치고 저기 하는데 돈이 많이 든다고 그거는 그렇게 안 해주더라고요.
음, 음,
거주할 집을 찾아야 되는데 갑자기 치고 들어오면 참 막막하죠.
음.
언제 쫓겨날지 모르는 것이 쪽방 인생.
철거되면은
얼마 전부터 청약부금을 붓기 시작한 부부의 꿈은 하나다.
좀 더 넓은 집에서 나중에 아이들하고 함께 그냥 부엌 있고 쉬기 편하고 그런 좀 나은 집에서 사는 게 꿈이에요.
21세기형 신쪽방이라 불리는 고시원. 이곳은 더 이상 고시생들의 공간이 아니다. 수많은 방의 개수만큼 다양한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든다는데.
처음에는 제가 노소생활 하다가 몸 아파갖고 여기 오게 된 거죠.
이 고시원 생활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햇수로는 3년째 되고
20만 원 내외의 돈을 내면 자신만의 공간을 가질 수 있는 곳. 초미니 단칸방에서 생활하다 보면 모든 살림살이는 1인용으로 맞춰 간소화되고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은 다반사다. 이때 잠자리를 제외한 모든 구역은 공용 공간.
방이 16개 정도 그런 거죠.
아, 그래요? 그럼 16분이 같이 쓰시는 거예요, 이걸?
네, 여기는 공동.
날마다 고시원을 집삼아 지내온 중년의 남자에게는 세 끼를 두 끼로 줄이는 근검절약은 당연지사.
밥을 안 드시고 이렇게 라면을 드세요?
쌀 한 끼 아침 겸 점심 겸 이런 식으로 먹습니다.
먹은 즉시 설거지하는 생활 습관도 필수다. 좁은 공간 탓에 생활의 지혜 또한 터득하게 됐다.
보다시피 좁은 게 밥그릇 같은 건 굉장히 좋습니다.
고된 세상살이에 심신을 다친 사람들이 쉬어가는 초미니 쪽방. 하지만 이들의 절망은 방의 크기에 반비례하기도 한다.
다방에 맨날 가끔은 죽는 생각도 안 나지.
이럴 때 기대고 싶은 곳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그는 가족이란 이름의 희망을 아직 놓지 않았다.
보고 싶어요. 네, 철저 이런 게 어디 가겠어요. 네. 발길이 그쪽 안 떨어진 게.
늦은 밤 서울역. 이곳엔 추위를 면하기 위한 사람들이 모여드는 쉼터가 있는데 장소는 24시간 만화방. 그런데 이게 무슨 일? 어울리지 않는 빨래들이 눈에 띄고 줄지은 수면객들이 출현했다.
잘 데가 없어서. 여기가 좀 싸거든요.
또 저녁 7시부터 아침 9시까지 4,000원.
여기 오시는 분들 주로 어떤 분들이 오는 거예요?
거의 일당직이죠. 뭐 이제 건축, 일용직이나 뭐 그러시면.
얼마요? 4,000원이요, 심야.
하룻밤 4,000원이면 피로를 풀 수 있다니 발빠른 자들만의 쪽방이라는데.
총 인원이 38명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면 자리가 없어요.
만화방 화장실은 그야말로 멀티 공간. 공동 샤워장에 공동 빨래터. 여기에 여인숙 못지않은 숙박 물품과 시설들이 모조리 구비돼 있다. 또한 빨래를 널기 위해 전용 옷걸이까지 준비돼 있으니 이만한 알짜 공간이 또 어디 있겠는가. 8개월째 이곳을 거처로 삼은 40대의 중년 남성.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신이 이곳을 출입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는데.
예전에 식당을 했는데 융자를 많이 땡겼어가지고 부도 맞았거든요. 그래서 가족하고 떨어지고 하루하루 노가다 지냈어요. 가족 못 본 지 얼마나 됐어요? 한 10년 됐죠.
의자 3개만 붙이면 고단함을 녹일 수 있는 휴식처. 하지만 이곳은 내일을 위한 희망 충전소다.
일단 여기 벗어나서 좋은 직장 가서 돈도 벌고 가족들 다시 만나는 게 꿈이죠. 그때까지는 뭐 열심히 살아야죠.
절망의 끝에 찾은 유일한 안식처. 춥고 외진 쪽방에도 희망은 있기에 이 혹독한 겨울도 춥지만은 않다.
경제가 어려워지면 남성보다는 여성이 훨씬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보다 자녀와 남편 그리고 부모님을 먼저 생각하고 더 많이 걱정하기 때문이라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가족들 먼저 챙기느라 정작 자신의 건강관리엔 소홀해져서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다는 건데요. 어머니가 건강하셔야 가족이 건강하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VJ특공대 다음 주에도 풍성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